안녕하세요, 연선이에요. 여기는 연두예요. 연두 오랜만. 오늘은 연두와 함께 어, 오랜만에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연두는 소화기관이 약해가지고 강아지 간식을 못 먹거든요. 간식? 간식? 이렇게 간식을 좋아하는데 간식을 못 먹어요. 병원에서 아예 사료 외에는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근데 어떻게 강아지한테 간식을 안 먹이고 어, 돌봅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방법은 강아지 영양제 중에 이 간식 타입으로 나오는 그런 영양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사다가 많이 줄 수가 없으니까 어, 매일 소량 조금씩 이제 먹이고 있는데요. 이번에 우리 연두가 너무 좋아하는 영양제 간식을 찾아서 급여를 하고 있는데, 시중에 많은 강아지 영양제가 있겠지만 이 제품은 특별한 독점 원료가 들어가 있어서 믿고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그럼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짠! 바로 이 제품인데요. 벌써 연두 난리가 났죠? 메이드인랩 제품인데 저는 이 관절 영양제와 연두도 다섯 살이 넘어가고 있어서 눈 건강도 신경을 써줘야 돼요. 피부 면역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 이렇게 세 가지를 주고 있는데요. 볼리는 매일 급여할 수 있는 저키 형태로 되어 있고요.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디에이치에이, 알가트리움이 첨가되어 있어요. 저희 연두는 이제 팔 킬로그램라서 하루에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급여를 할 수 있는데요. 같이 보내주신 요 스티커에 표시를 해두면은 까먹지 않고 잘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피부, 면역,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필리는 알로에겔과 연어 콜라겐, 락토페린이 첨가되어 있고요. 역시 우리 연두는 두 개에서 네 개까지 먹을 수 있네요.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달리는 토마신 성분이 들어가 있고 골대사 질환을 예방한다고 해요. 연두는 슬개골 탈구가 있어서 이 관절 영양제는 어릴 때부터 꼬박꼬박 챙겨주고 있는데, 연두가 간식 대용으로 먹어야 돼서 하루 급여량이 조금 넉넉한 영양제를 찾고 있었는데 메이드인랩 제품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기존 영양제에 많이 들어가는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 같은 원료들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고요. 강아지 건강에 도움을 주는 필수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다른 영양제를 따로 챙겨줄 필요 없이 하나로 하나만 먹이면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먹던 영양제들이 되게 많은데 무엇보다 이 영양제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기호성이에요. 연두한테 이걸 처음 먹였는데 어느 정도로 좋아했냐면 맛있는 간식을 줬을 때도 제가 이런 반응을 보인 적이 없는데 너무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거, 이거를 한번 먹어보더니 이거, 이거 냄새만 맡아도 난리가 나요. 이거 봉지 들은 것만 봐도 아주 이렇게 <laughs> 난리가 나요. 연두 앉아. 먹고 싶어. 우리 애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원래 강, 연두가 이렇게 뭐 준다고 앉으라 그러면 잘 가만히 이렇게 잘 가만히 앉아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맡아도 난리가 나요. 아주 그냥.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이게 무슨 냄새가 나길래 이렇게 좋아하지? 쥐포 냄새 나는데? 근데 이게 맛있어? 연두 이렇게 맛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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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일로 와. 하이파이. 있죠? 뽀뽀. 코. 뽀뽀. 아니 언니한테 뽀뽀해야지 간식한테 뽀뽀하면 어떡해. 뽀뽀. 먹고 싶어 우리 애기. 아 미안해 언니가 너무 놀렸어 우리 애기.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언니 좀 이따 또 줄게. 이것도 제가 급여를 하고 있는 다른 영양제인데 일로와. 봐봐, 이건 차분하죠? <laughs> 가만히. 아 이렇게 좋아하지 않나. 그러니까 저희 연두가 이렇게 식욕이 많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줄까? 줄까? 이리와. 반응을 보세요. 가만히 있죠? 너 줄까? 그게 좋아? 그게 맛있어? 그게 맛있어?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믿고 먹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출시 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후기평을 올려주셨는데 좋은 평이 너무 많더라고요. 한 리뷰에서는 우리 강아지가 소화를 잘 못 시켰는데 이 영양제를 먹고 나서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라고 하셨고, 다른 리뷰에서는 털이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어, 털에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강아지들을 이제 산책하다가 보게 되면은 너무 궁금할 거예요. 저 주인은 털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해주는지. 그래서 저는 지나가던 분들한테 많이 물어보곤 했거든요. 근데 연두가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털이 좀 푸석푸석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 영양제를 바꿨는데 다른 뭐 샴푸나 린스를 따로 쓰는 것도 아니고 바꾸지도 않았고 사료를 바꾼 것도 아닌데 이번에 영양제만 바꿨는데 털이 정말 부드러워지고 윤기가 생기더라고요. 우리 연두처럼 간식을 못 먹는 강아지가 많지는 않겠지만 간식 대용으로 영양제를 챙겨주고 싶은 분들이나 혹은 강아지 영양제 중에 좋은 제품이 뭐가 있나 찾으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꼭 한번 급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연두와 함께 마무리 인사할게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 <laughs> 그럼 안녕!